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경기도 화성시 지역분석 시간입니다. 화성시는 토지 투자에 있어서 강남 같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국에서 토지 거래량이 가장 많고 그 중에서도 또 토지 거래 금액도 가장 많은 지역이에요. 어, 경기도를 보시면 전국 대비 경기도가 압도적으로 토지 거래량이나 토지 금액, 거래 금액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또 화성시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성시는 최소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최소 두 번은 이제 임장을 꼭 다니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토스도 또 이제 화성시를 갈 때가 되었습니다. 자, 화성시를 보면요. 자, 화성시는 서해안 라인에서 이제 경, 경기도 서남부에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요 수도권에서 보시면 서울 남부 지역에서 딱 이제 인천 다음 안산, 화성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딱 개발물이 딱 들어올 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화성시의 이게 행정구역인데 화성시 하면 여기 동탄 신도시를 그냥 동탄이라고 많이 명칭을 하는데 많이 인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동탄이 행정구역상은 화성시입니다. 그래서 동탄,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동탄 신도시라고 많이 부르지만 이제 우리 스터디를 하시는 분들은 동탄은 화성시에 속해 있다 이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과거에 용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용인 서, 수지구가 이 경부축 라인 따라서 있으면서 이제 수지 용인시가 이제 부자 동네로 점점 점점 발전을 했다면 화성시 같은 경우에는 동탄 신도시가 있으면서 점점 이제 부자 동네로 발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부축이 중심이고 이 경부축 내에서 이제 용인, 동탄, 오산, 이제 평택, 여기 지제 이런 것처럼 한 지역이라도 이 경부축에 들어가야지만 부자 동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용인 발전 많이 됐죠. 수원 발전 많이 됐죠. 이제 동탄 발전됐죠. 그래서 이게 좌, 어, 서쪽, 서쪽으로 퍼질 차례입니다. 용인이 발전되면서 동남쪽으로 퍼지듯이 이제는 동탄이 발전되면서 서쪽으로 퍼질 차례고, 이제 평택 같은 경우에도 평택이 발전되면서 서쪽으로 퍼질 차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서울이 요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으면 당연히 이제 용인 처인구보다는 기흥구가 비싸고 기흥구보다는 수지구가 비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서울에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이 경부축에 가까울수록 비싸고 또 위로 올라갈수록 서울에 가까울수록 비싼데, 지금 평택 가격이랑 화성 가격이 비슷해. 그러면 투자자들이나 실수요자들은 어김없이 당연히 화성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만약에 또 화성시랑 수원시랑 가격이 비슷해. 그러면 당연히 수원시로 가게 되고요. 근데 평택에는 삼성전자, 삼성반도체가 들어왔죠. 그리고 지제역도 뚫리고, 어, 케이티, 아, 에스알티도 뚫리고 하면서 평택역이 먼저 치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화성시가 저평가인 것 같다 이러면서 한 차례 가격이 올랐고요. 그러고 나니 다시 용인이 올랐고, 그러면 다시 평택, 화성이 오를 차례인데 지금은 또 화성시를 볼, 어, 시기가 되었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동탄이 있는 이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이 도시 지역이고요. 서쪽이 농촌 지역. 이런 거를 뭐라 부르냐면 도시와 농지가, 농지가 복합되어 있다 해서 도농 복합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화성시는 동탄이 있는 동부가 발전이 되어 있고 서부는 아직까지 낙후되어 있다. 그래서 동서의 격차가 심하다 보시면 되고요. 자, 행정동 이렇게, 어, 동탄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는 동탄 일 기, 이 기를 합쳐서 수도권에서 가장 큰 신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동부 지역에만 인구가 오십삼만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백만 명이 넘어가면 특례시로 지정을 받을 수 있는데 보통 뭐 한 팔십만 이래서 특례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백만 도시가 넘으면 대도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동부 지역에만 전체 행정구역으로 보면, 어, 오히려 동지역이 더 작아요. 몇 분의 몇 정도 돼 보입니까? 엄청 작죠. 근데 여기에 이미 오십삼만 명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화성시청의 뭐 그 시장이다, 총책임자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경부축에 넣어서 동부 지역을 발전시켰단 말이죠. 그러면 이 방대한 영토를 가진 서부 지역을 발전시키고 싶지 않을까요?